이 복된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십일 면에 있습니다. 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 짧은 구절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오늘은 이 말씀을 가지고 원래 제목은 아까 이제 유혜원 집사님께서 기도해 주신 것처럼 창세 전부터 영원까지라는 조금 긴 제목이었는데 이걸 두 개 다 하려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러다가 우리 교우분들 아홉 시 반에 가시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이거를 두 파트로 나눠서 창세 전부터 그리고 영원까지 두 파트로 나눠서 설교문을 작성했습니다. 뭐 태초 전에서부터라고 제가 잘못 입력했는데 창세 전부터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주는교회 교우 여러분, 지난주 수요일에 했던 설교의 내용을 기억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고 또 세 가지의 가치를 부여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기억나시나요? 세 가지의 가치, 우리 다 따라해 볼까요? 최고다 최고. 네, 한번 따라해 주십시오. 다시 한번 최고다 최고. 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최고의 가치를 부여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최고의 가치는 뭐 돈이 없거나 배경이 없거나 명예가 없다고 해서 그 가치는 훼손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지난 말씀을 통해서 들었죠. 또 두 번째는 무엇이었습니까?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옆에 사람에게 최고다 최고 한번 해보시겠어요? 최고다 최고, 최고다 최고. 네, 바로 옆에 있는 사람도 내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최고의 가치인 것처럼 옆 사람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최고의 가치다라는 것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의 가치는 그 가치는 영원한 가치다라는 것이죠. 그 가치는 누군가가 훼손시킬 수 없는 가치이며 하나님께서 부여한 고유한 가치이며 또 그 가치는 죽어서까지 이어지는 가치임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는 이 하나님의 형상이 가치는 최고의 가치, 이것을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말로 사용하면 인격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최고의 가치로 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피조물보다 격이 다른 존재로 우리를 창조하셨다라고 우리는 지난 시간 들었습니다. 어떻게 이번 한 주간 격이 다른 존재로서 살아가셨습니까?
네, 이번 한 주 남은 거, 남은 시간 동안 격이 다른 존재로 살아가시는 우리 주는교회 교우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은 한 가지 궁금증이 생깁니다. 아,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격이 다른 존재로 창조하셨지. 그렇다면 문제는 그 격, 인격은 언제부터 우리에게 주어졌을까라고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보자면 인간의 시작은 언제부터일까요? 창세기에 나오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간의 시작이 아니라요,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들의 시작은 언제였을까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시고 귀중한 존재로, 최고의 가치로, 영원한 가치로 하나님께서 사랑을 부어주시는 그때의 시작은 과연 언제였을까요? 우리가 이것을 조금 알아보기 위해서 먼저 사회적으로는 과연 인간의 시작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살펴보길 원합니다. 여러분, 모자보건법이라는 법을 들어보셨습니까? 모자보건법. 어미 모자의 아들 자, 보건은 우리가 생각하는 건강을 보호하다라는 그 의미로서 모자보건법이 우리나라 헌법에는 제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자보건법의 목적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법은 모성 및 영유아의 생명과 건강을 보호하고 건전한 자녀의 출산과 양육을 도모함으로써 국민 보건 향상에 이바지함을 목적으로 한다. 무슨 이야기냐면 임산부와 그 뱃속에 있는 태아를 지칭, 그들을 지켜주는 법이 바로 모자보건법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모자보건법 안에는 왠지 모자보건법이 있, 모자보건법에 있으면 안 될 법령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모자보건법 제십이 조인데요. 인공임신 중절수술이라는 법안입니다. 인공임신 중절수술. 되게 어려워 보이는 말인데 우리가 흔히 잘 알고 있는 말로 하면 낙태수술입니다. 모자보건법 제십이 조에는 낙태수술의 허용 사유와 허용 조건이 있습니다. 그 즉, 그 말인즉슨 나라에서 낙태를 어느 조건만 충족하다면 허용시켜 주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나라는 어떨 때에 낙태를 인정할까요? 첫 번째로 위험성이 높은 질환이 있는 경우입니다. 이 위험성이 높은 질환은 이 아이가 태어난다고 해도 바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져 있는 아이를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는 의도치 않은 임신일 경우입니다. 근데 여기서 의도치 않은이라는 것은 법적으로 위배되는 임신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성폭행으로 인하여, 강간으로 인하여 임신된 경우, 또 우리나라에서 허용되지 않는 것은 근친 결혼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의 출산도 허용하지 않죠. 그러한 의도치 않은 임신일 경우에는 낙태를 허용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모체의 건강을 심각하게 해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아이가 뱃속에서 자라는데 이 아이가 자라면서 임산부의 폐를 누른다던가 장기를 누른다던가 해가지고 아, 이 아이를 지금 빼내지 않으면 산모가 죽겠구나 싶을 때에 허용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거는 허용 사유고요. 또 허용 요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의사에 의해 수술이 행해지는 것입니다. 약물을 먹어서나 또는 강제로 하는 것이 아니라 꼭 의사에 의해 수술이 행해질 것이 허용 요건이고, 두 번째가 임신 이십사 주일 이내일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한 개인의 의견이 아니라 본인과 배우자, 그러니까 그 아이의 아버지 되는 사람과 어머니 되는 사람의 모두의 동의가 있어야 진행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저는 여기서 허용 요건 두 번째에 조금 더 집중하고 싶습니다. 임신 이십사 주일 이내일 것. 과연 우리나라 정부는 그리고 법원은 왜 이십사 주일이라는 조건을 걸었을까요? 이십사 주일이라는 것에 큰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흔히 인간의 시작이라고 하면 철학적으로 이 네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인간의 시작을 철학적으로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수정체일 때부터 인간이다라는 것입니다. 수정체라는 것은 정자와 난자의 만남으로 인하여 그 결실이 맺어질 때 바로 인간의 시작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또 십 주에 인간의 시작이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 십 주냐면 십 주에 심장과 뇌가 형성이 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심장과 뇌가 형성되면 뭡니까? 기능적으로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능적으로 인간이니까 그때부터 인간으로 우리가 허용해줘야 된다. 또 이십사 주, 아까 이제 우리나라 법이 이십사 주였죠. 이십사 주는 무엇을 기준으로 이야기되냐면 감각입니다. 이십사 주가 되면은 태아는 뱃속에서 청각, 그리고 후각, 촉각과 같은 여러 가지 감각을 느낀다고 해요. 그리고 그 뱃속에 있을 때부터 어떠한 충격이 가해지면 고통도 느끼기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십사 주는 감각기관이 발달된 감각적인 인간이야말로 곧 인간의 시작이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아니다. 어머니 뱃속에 나와서 탯줄을 자르고 독립되어야 그때부터 인간의 시작이다라고 이야기하는 독립적 인간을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언제부터 인간으로서 우리가 시작되고 인간으로서 존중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출산입니까? 이십사 주 감각이 있을 때부터입니까? 십 주 기능적으로 심장과 뇌가 있을 때부터입니까? 아니면 남자와 여자의 만남의 결실이 맺어질 때부터 인간의 시작으로 봅니까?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보죠. 성경은 과연 인간의 시작을 언제로부터 보고 있을까요? 우리들이 이성적으로 생각한 아, 감각이 있어야지 인간이지, 아니야, 기능적으로만 인간이면 인간이지, 아니야, 어머니로부터 독립해야 인간이지 라고 이야기하는 과연 그런 것들이 성경에서 말하는 인간의 시작일까요? 우리가 오늘 읽진 않았지만 시편 칠십육 편 일 절은 인간의 시작을 언제부터인지 넌지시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으며 나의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셨다라는 확신이 있었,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택함은 자신이 기름 부음 받았을 때가 아니라, 자기가 왕이 되었을 때가 아니라 언제라고 이야기합니까? 모태에서부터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택하셨다라는 것은 그때부터 하나님은 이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존중하셨다라는 내용입니다. 즉 성경은 어머니의 뱃속에 있을 때부터 우리가 인간으로서 시작되었다, 한 영혼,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시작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헤르만 바빙크라는 신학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잉태된 생명은 처음부터 인격이 존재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머니의 배에 있을 때부터 사람은 인격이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아이가 커서 정서적으로 발달하고 지식적으로 발달해서 말을 할 수 있고 걸어 다닐 수 있어야 인격이 아니라 어머니의 뱃속에 있을 때부터 하나의 인격이다라고 이야기하죠. 특별히 헤르만 바빙크는 여기서 처음이라는 단어에 집중합니다. 이 처음은 십 주, 이십사 주 출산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신 남자와 여자의 결혼관계 안에서 이루어진 만남의 결실이 바로 시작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수정체부터 인격의 시작이다라고 이야기하죠. 더 나아가 바빙크는 인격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인격은 발현이 아니라 전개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을 수정체에만 부어주는 게 아니라 그 전부터 예정하시고 작정하시고 그 남자와 여자의 결실을 통해서 아이에게 인격이 그때 딱 발생하는 게 아니라 전개되도록, 그 전부터 있었지만 그때에 전개되도록 만드셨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이 바로 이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창세 전에 우리라는 존재는 없었습니다. 창세 전에 하나님의 형상은 없었습니다. 창세 전에 하나님은 그러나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창세 전부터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을 창조하시기로, 그리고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여러분들의 어머니의 뱃속에 자라나게 하시기로 작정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헤르만 바빙크는 어머니의 뱃속에 우리가 수정체로 자리 잡을 때부터 우리는 인격을 가지고 있는 존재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서 육 절에서 말하는 이 예정은 곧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잉태는 아까 제가 이야기했듯이 하나님의 예정이 전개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원래는 계획이 없었다가 그때 수정체가 생겨나는 그때부터 하나님이 계획하신 게 아니라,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실현하시는 게 아니라 그 전부터 하나님께서는 작정하셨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도 그때부터 작정되셨다라고 에베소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은 과거 이천 년 전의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혹시 여기 이천 년 전에 살아계셨던 분 계십니까? 내가 그때부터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격적인 존재로 존재했다 하시는 분 계십니까? 아무도 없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이천 년 전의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지금 여기 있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예정된 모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을 하나님의 형상인 우리에게 적용시켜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랍냐면, 우리는 아직 호흡도 할 수 없을 때, 우리는 아직 말도 할 수 없을 때, 우리는 아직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없을 때, 우리는 아직 우리로서 자각을 할 수 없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하시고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셨고 구원을 적용시켜 주시기로 예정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아, 우리가 호흡하지 않을 때라도, 우리가 말하지 못할 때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중히 여기시고 작정하셨다라고 한다면 우리 또한 그들에게 그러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프란시스 셰퍼라는 신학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발달에 따라 인간의 격을 나눈다면 희생되는 것은 약자일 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의 형상에 격이 다른 존재인 그 인격에 수준 정도 차이가 있다라고 한다면 발달이 덜한 사람은 희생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 말을 우리의 삶에서 한번 잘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혹시 우리는 사람의 격을 나누고 있지 않습니까? 어떤 아이는 말을 못한다고 해서 성인 어른보다 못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떤 사람은 돈을 조금 덜 번다고 해서, 어떤 사람은 성격이 조금 모났다고 해서, 어떤 사람은 신앙의 수준의 연단이 조금 성장이 덜했다고 해서 어떤 조건, 이런 조건, 저런 조건을 붙이면서 혹여나 우리 주변에 있는 사회는 사람의 격을 낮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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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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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진 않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창세 전부터 우리에게 그 격을 이미 주시기로 작정하셨고, 하나님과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 달려 돌아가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누구의 격도 낮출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이 아무리 가난하다고 해서, 그 사람이 아무리 명예가 없다고 해서, 그 사람이 아무리 어린아이라고 해서, 그 사람이 사회적으로 이제 활동을 못하는 늙은 사람이라고 해서 그 누구도 그 격을 낮출 수 있는 사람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서 제가 이야기한 모자보건법, 특별히 인공임신 중절수술, 낙태법은요, 이렇게 우리가 바라봐야 됩니다. 낙태법은요, 말로는 모자보건법입니다. 어머니를 보호하고 아이를 보호하는 것이래요. 그런데 사실은 그 낙태법에는 그 누구도 아이의 입장을 대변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낙태법은요, 아이를 존중하는 법이 아니라 아이의 하나님의 형상을 배제하고 얘는 인격이 아니야, 얘는 인간이 아니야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낙태를, 그 살인을 합리화하는 것에 불과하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사회적 현상을 우리는 예민하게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됩니다. 잠언 삼십일 장 팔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는 말 못하는 자와 모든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요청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그 가치가 폄하되어지고 그들의 존중받지 못하는 그 사회에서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오히려 그들의 음성도 존중되고 그들의 인격도 존중되는 나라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말하는 자와 그리고 명예 있는 사람의 송사를 대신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말 못하는 자, 고독한 자의 송사를 대신하여 입을 여는 백성들이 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시작을 우리가 정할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형상을 어리다고 작다고 그, 작다고 해서 그 가치를 낮춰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고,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성인이 되고 직분을 받게 되고 많은 것을 얻게 되었다라고 높아지는 것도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는교회 교우 여러분, 우리는 왜 비전센터를 건축할까요? 우리는 왜 다음 세대를 생각하며 교육 목회를 하고 있을까요? 바로 그들 또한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어리다고 그들은 조금 제쳐둬도 돼, 우리가 먼저지 라고 우리가 이야기하지 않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이면서 동시에 우리의 자녀 세대들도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형상이 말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이 고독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에게 비전센터를 건축하며 그들의 말을 대신해주고 그들의 송사를 대신해주는 것입니다. 만약 어른만이 하나님의 형상이고 만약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형상이라면 아이들을 위해서 우리는 비전센터를 건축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아닌데요. 존중받을 필요가 없는데요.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을, 우리의 다음 세대를 존중하고 그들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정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건, 비전센터 건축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동시에 우리가 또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비전센터를 건축하는 우리들의 마음은 과연 그 비전센터의 목적과 맞게 같이 건축되어져 가고 있냐라는 것입니다. 비전센터만 건축시켜주면은 우리의 역할 다 하는 거지, 비전센터만 건축하면 그때부터는 알아서 해야지 라고 혹시 생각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비전센터의 건축으로 다음 세대의 존중을 마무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도 다시 한번 새로워져서 다음 세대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구원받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생각하며 건축되어져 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들의 마음도, 우리들의 삶의 태도도, 자녀 세대를 대하는 우리들의 반응도 모두 다 달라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었던 우리들, 그런 우리들을 대신하셔서 하나님 앞에 송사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하며 살아야 됩니까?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말하지 못하는 자들, 또 이 세상 가운데 자신의 목소리를 낼 수 없는 자들의 그 말을 우리는 대신해 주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자의 모습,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자들의 모습입니다.
오늘 설교를 그냥 얼추 듣다 보면은 저희가 마치 사회구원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리고 실천만을 이야기하는 것처럼 들릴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전제해 놓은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창세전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들이었고, 또 그것을 실행하시고 적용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송사를 대신해 주시면서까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라는 그 사실을 전제해 놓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주는교회 교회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처럼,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자녀 세대들, 심지어 지금 태어나지도 않은 그 자녀 세대들까지 우리가 그들의 말을 대신해서 우리의 다음 세대를 예수님의 마음으로 세워나가는 저와 우리 주는교회 교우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함께 우리 찬송하길 원하는데요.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걸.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걸. 이 찬양의 고백을 보면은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가 어머니의 뱃속에 있을 때 시작됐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기 시작할 때부터 그 사랑이 주어졌다라고 이야기하지도 않습니다. 그 사랑은 태초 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우리를 향해 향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찬양의 마지막의 결단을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제 나도 세상에 그 사랑을 전하겠습니다. 태초 전부터 나를 작정하여 주시고 구원하여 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이제는 내가 세상에 보여주겠습니다. 세상에 가르쳐 주겠습니다. 말 못하는 자들의 그 말을 대신하여 주고 고독한 자들의 송사를 대신하여 주겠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그러셨던 것처럼 나도 이 세상에 약한 자들을 위하여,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을 위하여 그들 앞, 그들을 대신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세상에 소리를 내어 주겠습니다. 그 결단을 하며 함께 찬송하기를 원합니다.